네, 오늘은 고기 요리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돼지 안심 찹스테이크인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기름을 두른 팬에 양파와 홍피망 그리고 브로콜리와 감자 등을 같이 볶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따로 덜어주고요. 고기도 돼지고기 안심을 준비해서 센 불에 잘 익혀줍니다. 이렇게 고기와 야채를 준비한 다음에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면 되는데요. 이 스테이크 소스는 발사믹 식초와 그리고 머스터드, 꿀, 그리고 전분가루를 넣어서 같이 걸쭉하게 섞은 다음에 센 불에 끓여줍니다. 이렇게 끓이다가 여기에 고기와 야채를 같이 넣고 양념장이 거의 다 졸아들 때까지 졸여주면 맛있는 찹스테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찹스테이크 레시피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김지영 원장님, 돼지고기는 한의학적으로 어떤 성질을 가진 음식인가요?
네. 네, 돼지고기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이 많은 소양인에게 적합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식품 재료가 또 돼지고기죠. 그래서 온 가족이 체질에 상관없이 잘 조리를 해서 먹을 수 있도록 하면 단백질 섭취와 또 적절한 지방을 같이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힘을 올리고 면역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돼지고기는 보통 우리가 육류를 성인병 때문에 많이 이제 꺼려하는 편이긴 하지만 돼지고기는 소고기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도 좀 저렴하고 그리고 지방도 사실 함량이 적습니다. 그리고 지방을 구워보면은 녹게 되는데 그 녹는 점이 낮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 좋은 지방을 함유하고 있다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잘 여러 가지 조리법을 통해서 섭취하면 가족 건강에 두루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줄 야채도 같이 곁들여서 찹스테이크를 만들어 봤는데요. 양파는 불면증에도 좋고 다양한 효능을 갖고 있는데 임산부들한테는 별로 좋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박정민 원장님 어떤가요?
네. 그 양파는 이제 그 양파에 포함된 유효 성분이 한 150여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뭐 그 성분별로 이제 양파의 효능을 나열하자면은 거의 만병통치약과 같은 정도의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한약에서 이제 양파의 성질은 그 성질이 맵고 그리고 이제 달고 성질이 좀 따뜻합니다. 그래서 이제 폐장과 위장에 들어갔는데요. 건위 작용을 해서 이제 소화 능력을 강화시켜 주고요. 그리고 담을 없애주기도 하고요. 땀을 내서 그리고 이제 땀과 소변을 발산시켜주는 작용도 하고 또 이제 강혈지라고 해서 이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이런 효과가 있다고도 하는데요.
이 양파와 같은 식물은 예를 들면 뭐 고구마, 양파, 천마, 뭐 이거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다 뿌리 식물이죠. 이 뿌리 식물은 뿌리에 응축된 기운을 갖고 이제 줄기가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기를 발산하는 이런 식물들은 음인하게 잘 맞습니다. 그래서 태양인이나 소양인처럼 열이 위로 올라가는 분들한테는 이 양파를 과용하게 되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간담이나 이제 신장이 약하신 분들한테도 이 양파를 많이 드셨을 때 이제 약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임산부도 양파를 어떤 소화작용이나 다이어트의 목적으로 가끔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런 차원에서 좀 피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오늘 레시피에는 꿀이 들어가서 달달한 맛을 더해줬는데요. 황만기 원장님, 꿀은 어떤 성질을 가진 음식인가요?
예, 그 꿀은 그 한의학에서는 복밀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복밀, 말 그대로 벌꿀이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는데요. 동의보감의 이 복밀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맛이 달달하고 그 다음에 성질은 평평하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놓고 있는데요. 평평하다는 의미는 뭐냐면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 그냥 무난하게 이제 두루두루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동의보감에 보면 이 꿀의 효능에 대해서 한 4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놨어요. 첫 번째는 오장육부의 기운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놓고 있고, 두 번째는 기운을 좀 많이 북돋아준다. 이렇게 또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독을 풀어준다 라고도 해독 기능을 가진 식품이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통증을 완화시켜 주는데도 아주 효험이 있다. 이렇게 이제 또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체질이든 상관없이 이게 평평하기 때문에 다 뭐 특별히 문제가 되진 않지만 그 중에서도 소음인들한테 조금 더 맞는 음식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사실은 그래도 아주 좋은 음식이라 하더라도 너무 과용량으로 오랫동안 먹으면 어떤 것이든지 문제가 될 수가 있듯이 꿀도 마찬가지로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 이제 꿀 같은 경우에는 설탕하고 같이 그 단순당의 형태로 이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당뇨병을 가지신 분들이나 비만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 12개월 미만의 소아들한테는 굉장히 좀 주의를 해서 먹이지 오히려 않아야 되는 그런 음식에도 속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왜냐하면 꿀 안에 꿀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꿀 안에 보툴리눔이라고 하는 세균의 포자가 이렇게 함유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응급 상황을 빠뜨리게 만들 수 있는 상황으로 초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12개월 미만에 있는 소아들은 좀 먹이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충치가 좀 많은 어린이들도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꿀의 성질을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안상원 원장님, 꿀은 한방에서 어떻게 사용하나요?
네, 그 꿀 자체를 한약을 <clears throat> 처방하고 다릴 때 직접 집어넣지는 않는데요. 저희 그 한약들 중에 이제 환을 만들 때는 꿀을 갖다가 배합 재료로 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가장 그 대표적인 유명한 그 한약 그 처방 두 가지가 공진단이라는 환으로 된 약이 있고요. 또 경옥고라는 게 있습니다. 예, 공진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향, 녹용, 산수유, 당귀가 들어가는데 이런 약재들을 아주 세밀하게 분말을 해서 그거를 반죽을 만들 때 꿀을 이용해서 이제 반죽을 만드는 게 예전부터 내려오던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환제들을 만들 때는 꿀을 이용해서 반죽을 하게 되면 반죽도 잘 되고 또 이 방부 효과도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런 그 환약을 쓸 때 꿀을 많이 쓰는데요. 조금 전에 그 황만기 원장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게 그 벌꿀 자체가 비위를 보호하고 또 원기를 강화시켜주는 작용이 분명히 있지만 너무 단맛을 오랜 기간 동안 장복하게 되면 오히려 위장의 기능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한의학적인 이론도 있기 때문에 뭐 실제로 뭐 꿀을 뭐 늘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겠지만은 그런 어떤 그 부작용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돼지 안심 찹스테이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맛도 너무너무 좋고 영양도 풍부하니까요. 건강 레시피대로 한번 만들어서 온 가족이 드셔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